안녕하세요, 사기꾼 헌터입니다. 어느덧 2020년이 끝자락인 연말이 왔습니다. 시간 정말 빠른 것 같네요. 2020년의 한 해는 코로나 영향으로 인한 주가 폭락과 국내 자영업의 몰락 등 정말이지 잊을 수 없는 한 해였습니다. 평소 100명 남짓하던 확진자 수도 최근에는 어느새 1,000명에 육박하는 숫자로 급증해 사회적 거리두기도 2.5단계로 격상된 지 얼마 안 돼서 언제 3단계로 올라갈지 모르는 급박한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직까지 안심할 순 없지만 그래도 시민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협조와 의료진들이 희생 덕분에 전 세계를 놀라게 한 K방역이 아직까지는 굳건한 것 같네요. 오늘은 연말을 맞이하여 코로나 여파로 인해 진화된 2020년 한 해 동안 기승을 부렸던 사기 유형에 대해 모아봤습니다. 자식을 사칭한 문자 사기.
엄마 뭐해? 나 폰 액정이 깨져서 수리센터에 맡기고 컴퓨터로 문자나라 접해서 문자하는 거야. 부탁이 있어서 그러는데 문자 오면 답 줘.
올 한 해 아무래도 가장 유명했던 신종 사기는 바로 보이스피싱의 바통을 이어받은 이 문자 사기라고 할 수 있겠죠. 딸이나 아들, 심지어는 사위까지 가장하여 본인이 긴박한 상황을 어필하고 돈을 뜯어내는 사기인데요. 당하신 분들은 정말로 내 딸이나 아들인 줄 알고 돈을 입금해서 피해를 보셨다고 합니다. 보통 소액 결제를 위해 주민등록증 사본, 신용카드 번호와 비밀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요구하기도 하고요. 백화점 연말 세일한다고 대신 결제해달라고 한다거나 가까운 편의점에서 구글 기프트 상품권을 구입하기 위해서 상품권 일련 번호를 요구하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진화된 신종 문자 사기에 대한 심각성을 인지했는지 각종 TV나 뉴스 매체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에서도 현 사건에 대해 상세히 다뤄졌는데요. 누적 피해액도 128억 원이나 된다고 하니 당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을지는 가늠도 되지 않네요. 안전결제 사기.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 시대로 인해 중고거래마저 직거래보다는 택배거래를 선호하게 되는데요. 추가 감염 피해를 막고자 안전하게 거래를 하기 위한 중고물품 택배거래가 오히려 사기꾼들에겐 절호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물건을 미끼로 유입된 피해자들에게 진짜와 정말 똑같이 생긴 가짜 네이버페이 결제창 링크를 보내면서 출금이 안 될 시 수수료 명목, 시스템 오류 명목, 전자거래법상 명목 등으로 계속해서 재입금을 유도하는 사기 수법인데요. 현 사기 사건의 피해자분들은 단톡방에서 벌써 1200명가량 모여서 대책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성행하고 뉴스에서도 많이 거론됐는데 아직까지 피해 사례가 이렇게 많은 거 보면 아직 꽤 많은 분들이 이 사기 사건에 대해 잘 알지 못하나 봅니다. 그나저나 이 정도 퀄리티의 가짜 네이버페이 결제창을 만들 정도면 사기꾼들도 꽤 인원이 있는 조직이라고 봐야겠죠? 미스터트롯 공연 티켓 사기. 재작년 말 성황리에 방송을 마친 미스트롯의 바통을 이어받은 미스터트롯이 올해 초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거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올 한 해는 정말 미스터트롯의 한 해가 아닐까 생각할 정도로 코로나의 여파까지 밀어낼 정도의 엄청난 인기가 정말로 뜨거웠는데요. 각각의 개성과 매력을 뽐내는 6명의 트롯사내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활약으로 미스터트롯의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각종 지상파는 물론이고 이들이 전국 콘서트 또한 전석 매진의 기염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사기꾼이 빠질 리는 없겠죠? 빠르게 돈 냄새를 맡은 사기꾼들은 이 미스터트롯 티켓으로 또 한 번 피해자분들이 눈물을 뽑아냈습니다. 대부분의 자식들이 효도 선물로 연세 드신 부모님을 모시고 가기 위해 티켓을 구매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한 피해자분은 미스터트롯 티켓을 구한 기쁨에 온 가족은 마치 가족 소풍을 가는 것 마냥 들떠 있었다고 하는데요. 사기를 인지한 이후 부모님들이 실망 또한 이만저만이 아니며 집안 분위기도 거의 초상집 분위기라고 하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한 가정의 자그마한 행복마저 산산조각을 내버린 티켓 사기꾼. 피해 금액을 떠나서 소중한 사람들을 위한 선물을 앗아가 버리는 것 자체가 극악무도한 사기 행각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재테크 금융사기. 올 한해는 코로나19 확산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기관과 외국인에 맞서 국내 주식을 대거 사들이면서 시작된 일명 동학개미운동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지며 연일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코로나로 인한 국내 경기 침체에다가 0%대로 낮아진 은행금리로 너도 나도 관심이 없던 주식시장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연향세를 사기꾼들이 가만둘 리 없겠죠. 여기저기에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네이버 밴드 등을 이용해 각종 투자 상품을 리딩해주겠다고 하는 방들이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름조차 들어보지 못한 아예 사기를 치기 위해 작정하고 만든 사이트를 여러 개 만들어 사기 행각이 파악되면 사이트를 폭파하고 다른 사이트로 옮기는 걸 반복하거나 아니면 아예 멀쩡한 회사의 이름을 사칭하여 투자자를 끌어모아 이런저런 이유로 추가금까지 뜯어내 투자금을 회수하고 잠적하는 사기인데요. 대부분의 직장인은 차곡차곡 모아둔 월급에 카드론 대출까지 사기를 당했고요. 연세 있으신 분들은 퇴직금을 고스란히 날렸으니 그 허망함을 이루 말할 수 없겠죠. 그리고 이제는 하다하다 못해 인스타그램 부업을 미끼로 주부분들을 겨냥한 신종 카지노 대리베팅 사기까지 합세했는데요. 이 사건은 실질적으로 제가 피해자분들을 모으고 있기도 합니다. 인스타 부업 카지노 대리베팅 사기 추정 누적 피해액만 대략 수백억 원에 달하고 각종 리딩 사기 피해액이 총 합계는 조 단위가 넘어가니 그 심각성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 금융지식이 부족한 일반인들은 그대로 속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계속 진화하고 있는 이런 재테크 금융 신종 사기들은 피해 금액이며 피해 규모까지 다른 사기 피해는 감히 넘볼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금융당국과 수사당국은 피해자들에게 범인들이 해외에 있다, 대포 통장을 돌려쓰고 있다 등의 이유로 어차피 못 잡는다고 거의 손을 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시간에도 수억, 수십억의 피해가 이루어지고 있을 텐데 보이스피싱을 제외하고는 지급정지가 되지 않는 금융권의 제도가 신종 사기에도 유연하게 대체될 수 있도록 개선점을 마련하고 수사당국 또한 하루라도 빨리 전담 조직을 꾸려 사기범 검거에 노력하며 사기범들이 처벌을 강화하는 등 사기공화국이라는 오명에 대처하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빠르게 언택트 시대로 돌입하는 진통을 겪고 있는 2020년 한 해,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서민분들도 어떻게든 먹고 살 방편을 마련하기 위해 최악의 상황에서도 힘겹게 적응을 하며 살고 있는데요. 그렇게 어떻게든 먹고 살려고 하는 서민분들이 피 같은 돈을 뺏기 위해 사기꾼들은 변화된 시대에 더욱 진화된 사기 기술을 보여줍니다.
신종 사기 진화는 국민들이 시대 적응보다 더욱 빠르게 침투하여 생전 처음 당해보는 신종 사기를 양산해갑니다. 이에 맞서 관련 부처와 금융당국의 빠른 개선도 중요하지만 우리 개개인이 금융지식을 키우는 것 또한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더치트를 생활하며 피해 즉시 경찰에 신고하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2020년 한 해 구독자님들 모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사기꾼 헌터였습니다. 전자거래법상.